그림과 같이 자연수에 대해서 주어진 곡선이 y는 일과 만나는 두 점을 a n, bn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y는 이랑 만나는 점을 cn, dn이라고 할 때 옳은 것을 있는 그대로 한번 골라보래요. 자, 그러면은 얘를 정리해서 요 좌표를 먼저 쓴 다음에 요 진위 판별을 하면 되겠죠. 맞나요? 그리고 로그 함수가 원래 이렇게 증가하는 녀석이잖아요. 걔를 절대값 씌웠으니까 이 부분이 올라왔을 거고, 그래서 이 부분은 요게 부호로 반대로 풀린 함수가 되는 거죠. 맞죠? 그래서 요만큼 해당되는 요 함수의 이름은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 더하기 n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긴 녀석은 이 부분은 양수로 풀린 거니까 그냥 로그 이엑스 빼기 n 이렇게 나오는 거네요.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고려하면 y가 이잖아요. 그럼 얘를 이항, 이항 시키면 로그 이엑스가 엔 마이너스 이고 x좌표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이제곱이죠. 아, 그래서 얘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이제곱 y좌표는 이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맞나요? 그리고 an 얘는 똑같은 건데 여기 일 넣은 거잖아요. 여기 일 맞죠? 그래서 이제 여기의 좌표는 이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콤마 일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bn 얘는 여기에 y가 일이니까 이의 n 플러스 일제곱, 잠시만요, 여기 아니고 이의 n 플러스 일제곱 콤마 일이고 같은 의미로 이의 n 플러스 이제곱 콤마 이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네요. 맞나요? 이렇게 나왔고, 첫 번째 기역 에이원, 비원, 에이원, 비원은 n 자리에 일이 들어간 거잖아요. 맞죠? n 자리에 일, n 자리에 일 넣으면 에이원의 좌표는 이의 영제곱 일이죠. 일, 일, 사, 일이잖아요. 그때는. 그럼 이게 얼마? 삼. 맞죠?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고 할 수 있고, 두 번째, 요 선분의 길이의 비를 보래요. 그러면 n에 관한 식으로 표시를 해야겠지, 얘를. 그래서 그냥 요거 x좌표 두 개를 뺀 게 길이죠. 여기 선분 길이. 맞나요? 그래서 씨엔, 디엔, 쟤의 길이는 이의 n 플러스 이제곱 빼기 이의 n 마이너스 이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얘가 선분 씨엔, 디엔의 길이고, 얘는 묶을 수 있죠. 뭐로? 이의 n제곱을 묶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이의 n제곱을 묶으면 이의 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이제곱 이렇게 나오는데, 얘는 사분의 일, 사니까 사분의 십오 곱하기 이의 n제곱 지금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고, 그리고 an, bn 요 선분의 길이는 얘잖아요. 그 여기 x좌표, 여기 x좌표 뺀 거죠. 그럼 얘는 이의 n 플러스 일제곱 빼기 이의 n 마이너스 일제곱이고, 그럼 얘도 이의 n제곱을 묶으면 이의 일제곱 빼기 이의 마이너스 일제곱 이렇게 나와서 이분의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네요.
그러면은 요거의 비가 이 대 오인지 물어봤는데 여기에다가 이분의 오 배 하면 사분의 십오, 이건 똑같은 게 나오잖아요. 어때요? 맞죠? 그래서 니은은 맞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n에 관계없이 얘의 비는 이 대 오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마지막 디귿, 요 사각형의 넓이, 그럼 이 사각형은 뭐죠? 사다리꼴이잖아요. 요 두 개 평행하니까. 그래서 이제 이거 두 개를 더해야겠죠. 요거 두 개 길이. 그게 얘잖아요. 요거 두 개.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고, 그러면 사분의 이십일 곱하기 이의 n제곱이네요. 그 다음에 높이는 일이고, 높이는 곱하기 일 나누기 이를 한 게 넓이 s고, 그 다음에 거기가 k로 바뀌었죠. 이해되죠? 요걸 만족시킨 거니까. 그래서 요게 에스엔인데 얘를 k로 바꾼 다음에 여기가 이백십, 여기가 이십일이라는 지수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고, 그럼 이제 이를 다 곱하면 사십이, 사분의 이십일, 이의 k제곱, 이백십, 이십일로 나누면 얘는 이고 얘는 십이고, 그럼 팔, 이의 k제곱, 팔십을 만족하는 자연수 k를 다 찾는 거잖아요. 그럼 k는 삼, 사, 오, 육, 그 다음에 칠은 백이십팔이니까 안 되죠. 그래서 삼, 사, 오, 육만 되고, 이거 다 더하면 십팔이죠. 이십오가 아니네요. 디귿은 잘못됐네요. 정답이 이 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